혹시 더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원하시나요? KEFEYA 십사 인치 FHD IPS 노트북 휴대용 트리플 스크린 포터블 모니터는 바로 그런 여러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선명한 FHD IPS 디스플레이로 생생한 화질과 넓은 시야각을 자랑하며 휴대가 간편한 크기와 가벼운 무게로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트리플 스크린 기능은 멀티태스킹을 극대화하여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를 한층 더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다양한 연결 옵션과 뛰어난 호환성으로 노트북과의 연동이 쉽고 작업 효율성을 높여주는 이 제품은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